우와, 씨야. 우씨. 우와. 네, 안녕하세요. 자전거타는 기관사입니다. 오늘 MTB 타고 리커버리 하고 있습니다. 저는 MTB로 리커버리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이게 지금 황령산 올라왔고요. 저 앞에 보시면 황령산 그 화장실 있고, 화장실 싱글 다운으로 해서 집으로 복귀할 건데요. 싱글 다운 영상만 제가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는 코스니까 꼭 한번 타보시길 추천합니다. 잠깐만요. 고프로 달고. 싱글용 자전거죠. 싱글용 자전거 제가 조립을 했습니다. 앞뒤 타이어 뭐 두꺼운 걸로 했고요. 핸들바는 그 뭐 저렴한 거, 다들 아시는 그 회사 거. 그리고 이거는 안장은 옛날에 제가 27주모 스카 탈 때 그거 쓰던 거 집에 있어 가지고 했고요. 휠셋도 연습용 휠셋으로 쓰던 건데 그거 마침 여기 장착이가 딱 맞게 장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sprocket도 다들 아시는 제품이에요. 뭐 잘 쓰고 있습니다. 제 같은 경우에는 뭐 9에 50T인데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구동계는 뭐 GX급이고요. 이게 32T. 자, 그럼 출발하도록 할게요. 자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직진해서 잔쪽으로 가면 그 봉수대예요. 오늘은 봉수대 안 올라갈 거예요. 여기 화장실 다운. 자, 갑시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이렇게 많이 안 와봐서 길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 여기도 완전 길을 익히면서 가야 되는데, 우와.
싱글 좀 많이 타야 하는데 버벅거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버벅거리면 안 되는데. 우와! 이게 맞나요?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. 오케이. 그래서, 네. 자, 우와, 야야. 네, 깨끗인데요. 와, 아이고야. 속도를 못 내겠네요. 자, 여기서 화장실이죠. 오른쪽으로 빠집니다. 가시면 끝내주는 코스가 있어요. 여기도 오랜만에 와봅니다. 한 5년 전에 많이 탔었는데 어떻게 변했는가 모르겠네요. 기억은 가물가물하지만 충분히 타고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요? 네, 천천히. 오! 길 좋죠? 우와, 씨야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쪽이 아니고 저쪽입니다. 저쪽. 이쪽이 아니고 저쪽. 저쪽으로 타고 내려가. 저기.
이야, 핸들바에 걸리지 않게. 야, 여기도 아닌 것 같습니다. 다시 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다음에 또 오면 되죠. 아, 여기서 이쪽으로 가자, 이쪽으로. 그렇지. 으쌰! 야샤샤! 아야. 아유, 씨. 리커버리 하러 왔다가, 씨. 아유. 그 다리 자산만 쌓입니다. 천천히. 예. 화장실 싱글 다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아까 저기서 내려왔는데 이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내려가 봅시다. 으씨, 우와, 우와, 우와. 아, 순간, 순간 당황했습니다. <laughs> 탈 수 있습니다. 순간 당황했습니다. <laughs> 에이씨. 자, 타고 내려갈게요. 이게 초행길이라서 이게 계산을 잘 못했습니다. 절대로 쫀 건 절대로 아닙니다. 저 뭐 왼쪽 계단으로 내려가셔도 되고, 왼쪽 계단 내려가셔도 되고, 여기로 내려가셔도 되고, 이쪽으로 가셔도 됩니다. 평소하고 좀 세긴 센데, 상관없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어디로 왼쪽이네. 아우, 헷갈려. 네, 이쪽으로 나옵니다. 이게 정음사. 왼쪽이 정음사고요. 저도 이 길은 처음 와봅니다. 이게 물만골 쪽이네요. 이게. 아, 이게 또 이런 싱글이 있으니까 짧지만, 한번 타보십시오. 이러면 물만골에서 봉수대 올라가는 쪽, 그쪽으로 나옵니다. 이게 아시겠죠? 그러면 어떻게 할까? 다시 올라가서 싱글을 다시 올라가서 황령산 둘레길 싱글 타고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uphill해서 거기에 황령산 둘레길 싱글 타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촬영 끝. 위치 코스 잘 아시겠죠? 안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으아. 차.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. 싹 피하고. 으쌰. 핸들바가 740이라서 약간 좀 기네. 제가 대회용은 핸들바가 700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740이라서 안정감은 있는데 이런 싱글 타기에는 약간 좀 핸들바가 될까봐 조금 걱정입니다. 자꾸 이런 싱글도 타야 됩니다. 타야 돼. 안 타니까 싱글이 실력이 준다 줄어.
아야. 알았어.